네. 그 안에가 좀 위험하대요. 그러니까 뭐 학교랑 뭐 아파트랑 지금 사람 두 명이 못 찾아왔다고 그러더라고요. 매몰돼.
현장에 있던 작업자 2명이 매몰되고 말았습니다.
두 명의 요구조자가 현재 있는 걸로 파악하고 있고요. 현재 한 명은 현재까지 전화 통화를 연결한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.
기적적으로 들려온 생존자의 신호. 1분 1초도 낭비할 수 없는 상황에 소방대원들은 밤샘 구조 작업을 이어갔습니다. 겹겹이 쌓인 구조물을 일일이 손수 절단해 퍼내는 고된 사투를 벌인 끝에 좁은 틈 사이로 안전모를 쓴 생존자가 그 모습을 드러내는데요.
지금 목을 빼기가 힘드신 것 같아요.
아이고, 얼마나 두려웠을까요?
만지는 거 느껴져요? 여기 아파요? 팔꿈치 아래로?
아니, 팔꿈치 위로.
위로가 아파요?
아파요.
다 이제 다 됐어요 이제.
네, 이제 어깨가 아파요.
네, 거기
오른쪽?
네.
거기는 조금 많이 아플 것 같아요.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? 네. 이거 라인을 안 잡고 그냥 압박돼 있는 거 빼면 쇼크 와요. 그래서 천천히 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정신 바싹 차리세요. 금방 이제 올라갈 겁니다.
의식이 있는 생존자를 안심시키면서 구조 작업을 이어나가는 소방대원들. 마침내 생존자를 꺼내는 데 성공합니다. 로프에 의지해 점점 지상으로 올라오는 구조대원과 생존자의 모습. 지하 30m 지점에 깊이 매몰됐던 생존자가 귀환하는 순간을 모두가 숨죽인 채 지켜봤는데요. 사건 발생 다음 날인 12일 새벽 4시 27분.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고통과 두려움으로 13시간을 견뎌낸 생존자는 28살 아들이 돌아오길 간절히 기도했던 어머니의 곁으로 무사히 살아서 돌아왔습니다. 그야말로 기적의 상황.
지하 한 30에서 35m 정도 되는데 저쪽 터널에서 보면은.